왜냐하면 노무현 대통령이 2005년, 2006년 3.1절 기념사에서 모든 사람들은 이걸 하나도 지적한 사람 없었거든. 뭐 언론이고 교수들이고 뭐 그냥 밋밋하게 그냥 대통령 3.1절 연설인 줄 알고, 나는요 딱 잡아내버렸어. 그날도 내가 심방을 하다가 이 노무현 개새끼가 3.1절 연설을 할 때 뭘 하냐 보려고 심방하다 중지하고 들어와서 텔레 앞에서 딱 듣게 되는 거야. 어? 앞에 뭐 연설을 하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. 보세요. 이게 뭐라고 되는가. 이제 용산기지 이전이 결정되었다. 자, 용산기지가 어디서 이전하냐. 용산에서 미군 부대가 평택으로 간다 이거예요. 몇 년이 지나면 용산기지는 우리 국민들, 우리 서울 시민들에게 반환될 것이다. 그 다음 말을 보라고요. 이런 말을 듣고도 국민들이 간섭과 침략과 의존의 상징인 그 용산기지가, 황준성 장군님, 미군들이 침략군으로 와 있어요. 여기. 예? 침략군으로.
저거 이제 그 줄기차게 지금도 이재명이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.
저거는 뭐.